어, 깜빡이 끼니까 심장박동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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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laughs> 아, 혈압 올라갔어요?
<laughs> 맞아요. 너 풀체인지 했으니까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케이팔 스티어링 휠.
<laughs>
<laughs> 여러분, 컵홀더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push push baby 나나나 좋아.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레입니다. <laughs> 여러분, 일월 달인데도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도 됩니까?
어, 지금 그래서 오프숄더를 입으셨어요. <laughs>
조금 예뻐 보이기 위해서 입어봤습니다.
네.
<laughs>
오늘 근데 솔님보다 더 예쁜 차량이 바로 뒤에 있죠.
내가 또 꿀리면 안 되는데 꿀었어.
<laughs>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이 세대 풀체인지 기아 니로입니다.
<laughs> 사전 계약이 뭐, 뭐 몇 분 만에 뭐, 뭐요?
첫날 사전 계약이 만 육천삼백 대요.
니로 때문에 계약하신 것도 있겠지만은 요즘 차가 많이 안 나오니까 그냥 계약하신 것도 있으시죠?
네네. 여러 대 계약해놓고 먼저 나오는 거 뽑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이 처음에 근데 욕을 많이 먹긴 했어요.
어, 왜요, 왜요?
가격이 무려 이백에서 한 이백만 원 후반대까지 구형보다 올랐어요.
근데 왜 오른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어, 왜냐면 여러분, 실내 들어가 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전에 진짜 망둥어 그거 못생겼잖아요.
네네.
근데 솔직히 진짜 예뻐졌고 안 들어간 게 없잖아요.
네. 맞아요. 옵션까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트렌디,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예요, 피디님?
이거는 풀옵션 시그니처 트림인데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 시그니처 트림을 선택을 하셨다고 해요.
아, 니로로 flex 하시는구나.
<laughs> 아, 근데 풀옵션을 다 하면요, 한 삼천칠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laughs> 세다.
어, 세긴 세.
아, 세긴, 아, 그러면 저는 풀옵션 추천 안 드릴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일단은 요거 컬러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네.
이거는 미네랄 블루예요.
미네랄 블루.
네네네. 몸에 좋다는 그 미네랄.
아, <laughs> 근데 이번에 사전계약에서는 당연히 스노우 화이트 펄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요.
<laughs> 역시 화이트. 그 못생겼던 망둥어에서 정말 약간 하이테크 최첨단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이거 딱 옆에서 보면 무슨 전기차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릴 때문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월에 전기차 나옵니다.
아, 니로?
네.
아, 그래요?
<laughs>
그것 때문에 염두에 두고 이렇게 만드셨구나.
맞아요. 그래서 그릴이 다 삭제가 됐고요. 하단에 공기구멍이 살짝 뚫린 게 전부예요.
음, 그리고 피디님, 사실 이 기아 엠블럼 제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네.
전에였으면 이렇게 동그랬잖아요.
네.
그럼 공기가 자꾸 저항을 받아요.
어, <laughs>
그러면 전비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납작하게. 저 어때요? 똑똑하죠?
어, 똑똑이.
그리고 본닛 보시면 parting line이 아일랜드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느낌도 있어요.
어. 아, 섬! 아, 제주 아일랜드!
네네. 네, 맞아요.
<laughs>
이거는 니로 아일랜드. 데이라이트가 심장 박동을 표현했다고 해요.
어, 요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요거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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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laughs> 아, 뭐야?
<laughs> 이렇게?
아, 하, 하트 하신 거예요?
네.
네.
어, 깜빡이 끼니까 심장박동수가, 어, 어, 와, 나도.
<laughs> 아, 혈압 올라갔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심장 박동이 아주 예쁘게 들어옵니다.
맞아요. 깜빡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온 건 처음이네.
그리고 헤드라이트 모양도 뭔가 큐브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또 첨단스러운 느낌까지 들어요. 그리고 위에는요, 사실 이쪽이 라이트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그냥 크롬 라인이에요.
피디님, 근데 그럼 요건 뭐예요?
이게 안개등 같아요.
아, 요게 안개등이구나.
근데 안개등이 안쪽에 파묻혀 있어가지고 뭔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요것도 디자인 같다.
오, 너무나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발견했는데 body cladding이 이렇게 쭉 이어지거든요.
아, 심지어 사이드까지 쭉 이어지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포인트가 있어요.
뭐요?
cladding이 다 블랙으로 들어가요.
네, 맞아요.
이 컬러를 생각해 두시고 컬러를 고르셔야 돼요.
이거는 마치 이브이식스처럼 body cladding이 유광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어쨌든 엄청 세련돼졌습니다.
그리고 피디님, 휠!
네. 아, 휠.
이게 또 풀옵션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십팔 인치거든요.
사실 하이브리드 하면 휠 못생긴 걸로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십팔 인치 휠 진짜 너무나 예쁘고 십팔 인치 이상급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투톤에다가 신형 로고까지 박혀있으니까 뭐 더할 나위 없죠.
무조건 십팔 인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안 그러면 여러분 십육 인치예요.
<laughs> 사이드 미러 보시면요, 여기 디귿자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뭔가 깔롱진 느낌?
<laughs> 이거 말발굽이요.
말발굽 느낌이에요?
네, 말발굽 요 느낌.
아, 알겠습니다.
음. 여기랑 마찬가지로 roof rack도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에스유브이의 그 느낌을 살리려고 이렇게 또 roof rack까지 마련된 것도 좋지만 필름이 좀 아쉬워요.
안 돼요.
이거 풀옵션인데?
아, 여기 스티커 붙이면 돼요. 제가 알리 공유해 드릴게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하지만 크롬 라인 같은 경우는 너무나 고급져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안 돼요.
<laughs> 디테일은 예쁘잖아요.
아, 아, 맞아요. 여기는 또 상어 지느러미 같이 있긴 해요. 하지만 여기가 정말 예쁘죠.
아, C필러가 사실 예술이죠.
여러분, 내 안에 오로라 있다. 기아 니로의 그 오로라 블랙펄이랑 똑같은 컬러거든요.
아, 어떻게 보면 부품을 바꾼 것 같네.
어, 맞아요.
아, <laughs> 그리고 C필러 안쪽에 에어 커튼 홀이 있어가지고 연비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 여기, 여기 나 다 뚫려 있어.
어, 진짜 뚫려 있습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미네랄 블루에는 이 오로라 블랙펄이 이십만 원 추가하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맞아요. 바로 엣지팩이라고 하는 건데 시그니처에만 가능해요.
풀옵션에만
그래서 이 컬러가 있다 그러면 아, 저 사람 풀옵션이구나.
돈 쓴 보람을 갖게 해주신 기아 여러분들 감사해요.
<laughs>
왜냐면 제 차는 풀옵션이어도 풀옵션 티가 안 나거든요.
아,
마이바흐 막 이런 배지 같은 거 부럽지 않네.
그래서 엣지팩은 무조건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 가서 요것만 이렇게 바꾸시는 분들 또 있으시려나?
아, 있죠.
<laughs>
근데 솔님 좀 아쉬운 거는 엣지팩 선택 안 되는 컬러도 있다고 하던데?
Aurora Black Pearl 일단 선택 안 되고요.
네네.
아, Runaway Red 선택 안 되고요.
아, 런웨이 레드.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Interstellar Gray도 선택이 안 돼요.
그냥 Snow White Pearl 선택하시면 됩니다.
<laughs> Snow White Pearl이 제일 예쁘다. 한 표.
네, 거기에는 스틸 그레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리어 램프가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자동차에서는 보지 못했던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 약간 부메랑 같기도 하면서 약간 사슴뿔.
리어 램프가 끝단에 위치해 있으니까 전폭 자체를 좀 넓게 해보이는 효과까지 얻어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 뿔에 맞춰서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길게 들어가요.
아, high position stop lamp는 진짜 제네시스급처럼 보여요.
맞아요. 밟아드리고 깜빡이 틀어드립니다, 여러분.
네. 오, 밟으니까 디귿자 형태로 들어와서 시인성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피디님, 깜빡이는 어디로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rear combination lamp 밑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왜요?
왜 또 아래에 있어?
<laughs> 그러게요. 아, 디자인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전면부랑 똑같게 rear reflector가 심장박동 모양으로 돼 있어요.
트렁크 안 볼 수 없잖아요.
아, 솔님 이 정도면 누워야죠.
왜냐면 소형 에스유브이는 차박하려고 태어난 거 아닙니까?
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 오, 니로 엔트리 아니야? 어?
<laughs> 아, 전동식 테일게이트.
오.
아, 이거 하이테크 패키지라고 그래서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이랑 또 묶여 있어요.
어, 진짜요? 아, 열 수 있구나. 여기 아래도 공간이 있거든요.
히든 스페이스 있습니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커?
와, 와, 이거 나 들어가겠는데?
어, 들어가 주세요.
아, 들어간다. 옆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다 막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어, 칸막이까지 있으니까 되게 편리하겠네요.
네, 그리고요 여러분, 제 엉덩이가 들어갈 정도면 아, 세차용품 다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아, <laughs>
<laughs> 그리고 뭐 공간은 어, 여기가 지금 한강이거든요, 여러분.
네.
끝나고 차크닉 할까요, 여러분?
아, 충분히 가능하네. 이게 왜냐면 턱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laughs> 뒤에 의자에 레버가 있어요.
네.
레버를 제가 당겨서 느낌 왔어?
아, 느낌 왔다 저거.
어? 아.
어, 이상하다. 하이브리드면 뒷자리 배터리 팩이 있을 텐데. <laughs> 솔님 다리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바지가 많이 짧으시네.
아, 아 이거 다리 길어 보이려고.
아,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아, 뒷목 잡아. 어, 뒷목 잡고 있어요.
아, 다리가 완벽하게 들어가려면 이 이 열 쪽까지 평탄화 시켜야 되겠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옆으로 누워야 되는 거죠.
아, 대각선으로.
옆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일 인 차박은 가능하다.
네. 아니죠. 내 친구는 또 사선으로.
<laughs> X로?
<laughs> X차박.
아, 그건 가능하겠네.
아, 친구들끼리 뭐 있어요? 그냥 다 이렇게 자는 거죠, 구겨서.
아, 평탄화 높이 보시면요, 이게 fold and dive까지는 아니고 그냥 폴딩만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피디님, 그렇게 큰 차급이 아니잖아요.
그죠?
소형 에스유브이인데도 사실 전고가 닿긴 하는데요.
네.
거기 상태에서 조금 내리면 괜찮아요.
오, 앉을 수는 있네. 아, <laughs> 많이 굽힌 것 같은데.
<laughs> 쭈구리가 됐죠, 여러분.
네, 그래도 앉을 수 있다?
저는 일단은 여기는 잘 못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아니면 누워있거나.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도 돼요.
어, 앉을 때는 좀 편하네.
맞아요. 어, 편하다. 그럼 여러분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비피디 앙!
오, 이거 시트 컬러가 예술인데?
일단 여러분 여기 스포티지 아니고요.
<laughs>
요 컬러는 미디움 그레이예요.
그레이라고 하기에는 좀 밝은 편이긴 하네요.
그 물 빠진다는 그 전설의 청바지 생지 데님을 입고 왔긴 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조금 미안하긴 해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차콜 컬러를 선택을 하셨다고 해요.
아, 그것도 괜찮긴 해요. 저도 봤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예쁜 건 미디움 그레이예요.
이게 진짜 예쁘다.
맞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때 안 탈 것 같은데?
솔님, 그리고 이거 시트가 relaxation comfort 시트까지 돼요.
이렇게 돼요?
그렇죠.
오, 뒤에서 차박 안 해도 되겠다.
야, 진짜 얼마나 누워지냐면 거의 눕는 수준입니다. 여기에 있는 버튼 있잖아요. 이거를 한 일 초 정도 누르면 갑니다.
오, 알아서 이렇게 가는구나.
그럼요.
와.
아, 근데 더 이쁜 게 있죠.
아, 저는 다 때려쳐도 돼요.
뭐요?
예.
스티어링 휠.
얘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오히려 스포티지에 들어갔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오히려 낮은 급한테 더 좋은 걸 줬어요.
오, 이거 왜 그러셨지?
아, 이게 풀 체인지니까.
아, 풀 체인지니까 약간 선물 같은 개념이구나.
아, 그죠, 그죠.
너 풀 체인지 했으니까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케이팔 스티어링 휠.
<laughs>
<laughs> 그리고 곳곳에 제가 실내를 정말 그때 보고 싶었거든요.
네.
일단은 이 일체형 디스플레이.
아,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깎이는 형태가 아니라 정확하게 네모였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깎이면서 좀 작아졌어요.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블랙 베젤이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이 여백의 미가 참 많은 아이예요.
이게 껐을 때는 솔직히 작은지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 키니까 이 십 점 이오 인치, 십 점 이오 인치가 정확하게 보입니다.
계기판도 조금 작긴 하네요.
끄면 커 보이는데 한번 꺼볼까요?
네네, 한번 꺼볼게요.
이거는 시동을 끄고 다녀야 되겠다.
맞아요.
<laughs>
<laughs> 아니, 요런 곳에서 차급을 나눴네요.
그러니까요.
아휴, 스포티지 너 이겼다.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너 십이 점 삼 인치. 어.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 옛날 구형 니로에는 이 에이치유디 있었어요?
스포티지에도 심지어 없어요, 지금.
스포티지야, 힘내라.
<laughs>
어?
너 십이 점 삼 인치 있잖아.
네.
어, 그 combiner 방식 있죠?
네.
그게 아니라 그 차에 반사돼가지고 보이는 windshield네요.
오, 공부 좀 하셨네.
어, 요거는 모카님한테 조금 배웠어요.
아, 네, 그래요? <laughs> 사실 비상등의 위치랑 공조기가 구형이랑 거의 똑같아요.
아, 여기요?
네네.
근데 디자인이 예뻐졌잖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이 하단 보세요.
아, 요거는 또 이렇게 바뀔 수 있죠?
아, 맞아요. 전환식 공조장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모든 기아차에 이제 똑같이 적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오픈 형식으로 충전 패드 있고요.
네네. 이게 또 너무나 좋은 게 A타입, C타입 둘 다 들어가 있고 시가재까지 이렇게 커버가 돼 있으니까 어, 이것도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엔진 버튼 디테일 보세요, 여러분.
크, 약간 보석같이 돼 있네. 기어 노브에도 그렇게 약간 뭔가 돌기 같은 게 있긴 한데 아쉽게도 다이얼식 기어 노브는 풀옵션 시그니처 트림에만 선택이 또 가능해요.
아, 이 다이얼 노브가요?
네, 그래서 시그니처를 선택을 안 하시면 망치 모양의 기어 노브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 이거 땡기는 거?
예.
아, 그래서 시그니처를 다 계약하셨구나.
그죠. 그리고 또 시그니처에는 통풍 열선까지 다 들어가죠.
그것도 디자인도 진짜 예쁘게 들어갔잖아요. 여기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맞아요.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음. 여러분, 컵홀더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push push baby 나나나 좋아 push push baby.
솔님, 지금 구십 년생이신데 그만하세요.
네. 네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핸드폰 같은 거 여기 그냥 탁, 차키도 탁!
음.
근데 여기가 이렇게 떠 있어요. 왜 그러냐 했더니 센터 콘솔 박스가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어. <laughs> 야, 이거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나 좋은 게 아주 긴 짐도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하죠, 여러분? 맞아요. 그래서 긴 거 이렇게.
<laughs>
아, 내 살림살이까지 걱정해주는 건 기아 너밖에 없다. <laughs> 그리고 도어에 보시면 이런 창문 내리는 버튼들이 다 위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손도 이렇게 파지가 할 수 있고 너무나 누르기가 편한 거예요.
아, 그리고 도어 캐치 같은 경우는 스포티지랑 디자인이 똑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소재 차이가 달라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소재가 진짜 다 특이해요.
도어 패널 보시면요, 어, 진짜 소재가 너무나 특이해요.
요즘 핫한 카페들만 있다는 그 대리석 느낌 아닙니까?
어, 맞네. 약간 대리석 느낌이네.
<laughs>
근데 이게 피이티 재활용 소재라고 합니다.
어, 근데 그 소재가 여기 크래쉬 패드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아, 근데 여기 크래쉬 패드 디자인과 이 공조기 일체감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 ambient light가 쭉 들어오게 됩니다.
아, 진짜 예쁘지.
근데 도어에 안 들어오는 게 너무 아쉬워.
도어에, 아, 그 니로에는 그냥 ambient가 너무 약하다는 점, 그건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또 하나 아쉬운 점은 바로 요거.
아, 이 썬루프.
네, 선루프가 또 아, 수동스.
아, 닫을 때는.
아, 수동스, 그리고 약간 너무나 좁기 때문에 이건 없는 게 차라리 낫다.
<laughs> 라는 저의 관점입니다.
근데 이 위에 있는 헤드라이너도 마찬가지로 재활용 소재인데,
약간 이거 돌 느낌 있죠?
그러니까 처음 느껴보는 소재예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 합격이에요. 사실 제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가 너무 싸구려 소재, 조금 저렴한 소재여가지고 이게 안 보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건 자꾸 보게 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무슨 카페트 같은 느낌도 나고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모직인데 울 백 퍼센트.
<laughs>
여러분, 니로는 구형 뒷자리도 진짜 대박이었잖아요.
네.
근데 신형은 더 대박이라고 하거든요. 한번 바로 가볼게요.
아, 저기요.
네.
이 침대 아니에요.
아, 어, 침대인 줄 알고 잠깐 졸 뻔했거든요.
어, 공간이 넓다는 걸 표현하고 싶으신 거죠?
네, 왜냐면 여기 중간 센터도 없어요.
센터 터널이 있긴 있는데?
이 정도면 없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왜 넓은지 알아요?
왜요?
전장이 무려 칠 센티미터나 길어졌고 휠베이스는 이 센티미터나 길어졌기 때문에 이 열 공간이 진짜 월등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칠 센티미터면 한 요 정도고, 근데도 그 공간이 확실히 커졌다는 게 느껴져요.
사실 공간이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일 열 의자 때문에 그래요.
아, 이 버킷 시트 같은 거요?
엄청 얇아져 가지고 legroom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음, 세 개.
다리 꼬아보세요. 야, 꼬아도 될 정도로 아주 넓어요.
어떡해. 그리고 저 이거.
우리 케이 팔에서 봤던 거.
맞아요. 그러니까 케이팔에 좋은 것들은 다 넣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이 급에는 사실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안 되지. 그러면 스포티지 열불 나서 진짜 어, 화병 걸려요.
<laughs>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점은 열선 이 단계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이건 또 시그니처라서.
맞아요. 근데 공조기는 조금 예쁘진 않아요.
공종에는 그냥 있다 정도지 디자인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맞아요. 그냥 있는 거에 만족. C타입이 이렇게 두 개나 되어 있거든요.
네.
요 점이 또 좋았고, 또 저는 요거.
어.
사실 여기에는 그냥 그물망이잖아요.
네네.
양파망 있어야 되는데 양파망이 없고 이렇게 깔끔한 게 있잖아요.
<laughs> 아, 이런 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아, 요럴 때는 딱 이렇게 한번 잡지 봐주고 껴줘야죠, 여러분.
<laughs>
아, 아, 원래 이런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저는 그리고 헤드룸은 어때요?
헤드룸은요, 하나, 둘.
두 개 정도. 아, 진짜 많이 나오긴 한다.
오, 아, 넉넉하다.
넉넉하네. 그런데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도어 패널이 약간 플라스틱 느낌이 좀 많이 나요.
음. 어, 근데 저는 요것도 새로운 소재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
확실히 그 완전 싼 저렴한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네네. 그리고 armrest 보시면 요 시트 컬러랑 동일하네요. 그래서 고급져요.
어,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 미디움 그레이가 답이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풀체인지된 이 세대 기아 니로를 살펴봤습니다.
비피디 여러분, 일단은 니로 엔트리 아닌 것 같고요. 솔직히 말해서 스포티지랑 다를 게 뭐예요?
오히려 옵션 면에서는 더 좋은 것도 있었어요.
아, 그래서 가격이 오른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저같이 약간 큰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포티지를 당연히 선택하시겠지만
맞아요. 저처럼 운전을 조금 못하고 <laughs> 작은 차를 선호하신 분들은 무조건 니로 가셔야 돼요.
<laughs> 맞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